이게 버스를 기다리다 보니까 이래 돈을 많이 투자했는데 내가 알고 있는 풍수, 복 받는다 그런 입장에 봤을 때는 이거 안 되는 집이거든. 안 되는 집이야. 요쪽에서 한 3m 정도 다른 애 요쪽에 화장실을 만들고, 요 집은 완전히 이거는 없애야 돼. 쭉 길게 안에까지 쭉 다 없애야 돼. 그러면 이 집은 돈 번다. 겉으로 봤을 때 주거니 받거니가 있어야 되는데 손님과 집주인과 주거니 받거니가 있었는데 겉으로 보면 주거니 받거니가 없어. 주거니 받거니 없게 되면 어떻게 되나? 음식도 그럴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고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겠지. 그래서 그런 거는 느낌으로 기존의 자기의 지식으로 알고 있고 그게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2023년 12월 마지막 토요일이니까 내가 마음을 쓰는 겁니다. 이걸 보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사가지고 하는 사람은 반드시 내 말대로 하기를 바래요. 현재 건물 이런 상태에서는 장사를 하게 되면은 음식점 하게 되면은 될똥말똥, 본전이 될똥말똥 그래. 커피숍 하더라도 주차장이 모자라고 요즘 차로 가는 세상인데 태양의 방향을 봐도 그렇고 여러모로 생각하고 말하는 거니까 이 사는 사람은 내 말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될 거예요. 이 그대로 그냥 가면은 아무리 잘 바꿔도 안 돼. 안 되게 돼 있다 이거지. 잘 돼봤자 현상 유지 될똥말똥, 본전이 될똥말똥 그래.